절에서 24절까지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8장 16절에서 24절까지의 말씀, 이 시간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론에게 명령하기를 네 지팡이를 들어 땅에 티끌을 치라 하라. 그것이 애굽 온 땅에서 이가 되리라. 그들이 그대로 행할세 아론이 지팡이를 잡고 손을 들어 땅에 티끌을 치매 애굽 온 땅의 티끌이 다 이가 되어 사람과 가축에게 오르니 요술사들도 자기 요술로 그같이 행하여 이를 생기게 하려 하였으나 못하였고 이가 사람과 가축에게 생긴지라. 요술사가 바로에게 말하되 이는 하나님의 권능이니이다 하였으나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게 되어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침에 일찍 일어나 바로 앞에 서라. 그가 물 있는 곳으로 나오리니 그에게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을 보내라. 그러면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니라. 내가 만일 내 백성을 보내지 아니하면 내가 너와 네 신하와 네 백성과 네 집들에 파리떼를 보내리니 애굽 사람의 집집에 파리떼가 가득할 것이며 그들이 사는 땅에도 그러하리라. 그날에 나는 내 백성이 거주하는 고센 땅을 구별하여 그곳에는 파리가 없게 하리니 이로 말미암아 이 땅에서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네가 알게 될 것이라. 내가 내 백성과 네 백성 사이를 구별하리니 내일 이 표징이 있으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고 여호와께서 그와 같이 하시니 무수한 파리가 바로의 궁과 그의 신하의 집과 애굽 온 땅에 이르니 파리로 말미암아 그 땅이 황폐하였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섬세한 손길이 임하는 복된 하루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구별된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애굽의 10가지 재앙과 바로의 모습을 보고 있자면 같은 뒷간이지만 두 가지의 마음이 있다고 하는 여측이심이라는 사자성어가 꼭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뒷간에 들어갈 때의 마음과 나올 때의 마음이 다르다는 이런 모습은 애굽 왕 바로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에게 종종 보이는 모습입니다. 건강이 나빠졌을 때는 즉각적으로 운동과 또 식단 관리를 하지만 또 몸이 회복되면 다시 건강 관리를 소홀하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승진을 앞둔 직원이 적극적으로 협력하고 성실하게 일을 하지만 승진 후에는 태도가 변할 때도 있습니다. 위기가 생겼을 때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지만 위기가 해결됐을 때는 기도를 멈출 때도 있습니다.
은혜 충만할 때는 믿음의 거룩한 결단을 하다가도 시간이 지나고 마음이 식게 되면 믿음의 결단이 사라질 때도 종종 있습니다. 그렇다면 끝까지 마음을 지키고 믿음을 사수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지 오늘 말씀을 통해 함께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의 말씀을 겸손한 자세로 진중하게 받아들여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재앙은 바로와 애굽에 임한 세 번째 재앙입니다. 앞서서 임했던 이 피 재앙과 개구리 재앙과는 달리 이 재앙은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이 없이 즉각적으로 행해졌던 재앙입니다. 그렇다면 왜 이 재앙이 곧바로 진행되었을까요? 하나님께서 개구리 재앙을 그치게 하자 바로가 그의 마음을 완강하게 하였기 때문입니다. 출애굽기 8장 15절에 바로가 숨을 쉴 수 있게 되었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곧 그의 마음이 안도되고 안심했다라는 의미이지요. 위기에 처했을 때는 긴급한 자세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겠다라고 했다가 살만하고 또 숨을 쉴만하니 곧바로 태세 전환을 하였습니다. 이러한 모습을 보았을 때에 바로는 처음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가볍게 여기고 있었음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곧바로 세 번째 재앙을 준비하시고 아론의 지팡이를 통하여 땅의 티끌을 이로 변하게 하였습니다. 이 티끌이라는 단어는 먼지뿐만 아니라 흙이라는 의미도 포함되고 있습니다. 애굽 사람들은 풍요를 가져다주는 이 땅과 흙을 섬기고 믿었지만 이제는 그 땅과 흙이 고통을 주는 것으로 바뀌게 된 것이지요. 더군다나 이 재앙은 하나님께서 멈추게 하셨다라는 말씀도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떤 학자는 애굽 백성들이 끊임없이 이 괴로움에 노출되었다가 적응하며 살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추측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어려운 상황 가운데에 바로의 모습은 어떠합니까? 19절 말씀을 보시면 요술사가 바로에게 말하되 이는 하나님의 권능이다 하였으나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게 되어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술사들이 하나님의 권능이라고 말합니다. 원어를 직역하면 하나님의 손가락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구약에서 이 손가락이라는 단어를 하나님께 적용하는 경우는 보통 두 가지 경우입니다. 먼저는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손가락을 의미하고 또한 십계명을 만들어주신 하나님의 손가락을 의미합니다.
시편 8편 3절에 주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주의 하늘과 주께서 베풀어 두신 달과 별들을 내가 보오니 라고 말씀하고, 신명기 9장 10절에는 여호와께서 두 돌판을 내게 주셨나니 그 돌판의 글은 하나님이 손으로 기록하신 것이요 너희 총회 날에 여호와께서 산상불 가운데서 너희에게 이르신 모든 말씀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손과 손가락은 조금 의미가 조금 다른데요. 하나님의 손가락이 이렇게 천지창조와 십계명을 주실 때에 쓰인 것을 보아서 하나님의 손가락은 우리에게 좋은 것을 친히 주실 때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하나님의 손가락은 매우 두려운 하나님으로 표현되고 있습니다. 만약 바로와 애굽 사람들이 겸손하게 하나님의 전능하심 앞에 엎드리고 순복하고 순종했다면 하나님의 손가락은 그들에게 자비의 손가락, 또 재앙을 거두시는 손가락으로 나타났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렇게 하나님의 두렵고 놀라운 능력이 임했음에도 불구하고 바로의 마음은 여전히 완악했습니다. 왜 그랬겠습니까? 히브리 노예들을 보았을 때에 여전히 바로 자신은 신의 위치에 서 있고 내가 하나님과 어떻게 대등한 역할, 또 혹은 하나님과 타협 가능한 위치에 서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조나단 에드워즈는 교만의 본질이 자기 자신에 대한 과대평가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작 본인은 자기 스스로를 과대평가하고 있다라는 것을 알지 못하는 것이지요. 왜냐하면 나 스스로 그렇게 평가받고 그렇게 평가할 정당한 근거가 있다라고 여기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로는 이러한 하늘을 찌르는 교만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고 더 나아가서 그의 말씀을 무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교만의 결과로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이 재앙이 끝났다라는 언급조차도 없이 연이어서 네 번째 파리 재앙이 애굽 전역을 엄습하게 되었고 그 땅은 곧바로 황폐하게 되었습니다. 24절 말씀을 보시면 여호와께서 그와 같이 하시니 무수한 파리가 바로의 궁과 그의 신하의 집과 애굽 온 땅에 이르니 파리로 말미암아 그 땅이 황폐하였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 땅이 황폐하였다라는 문구는 성경 처음으로는 창세기 6장에서 하나님이 홍수 심판을 하기 전에 땅의 모습을 표현할 때의 모습과 동일한 문구입니다. 그만큼 애굽의 황폐함이 얼마나 극도로 치달았는지를 말씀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겸손하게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지 않은 결과 결국 황폐하게 되었고 멸망하게 된다는 사실을 오늘 말씀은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러한 모습을 보면서 반면 교사를 삼아야 될 줄로 압니다.
우리가 죄 가운데 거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며 살기 위해서는 실제적이고 철저한 겸손의 자세가 반드시 필요하고 말씀의 수납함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말로만 겸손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또한 겸손은 단순히 부드러운 말투와 예의 있는 자세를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겸손은 무한히 영광스러운 하나님 앞에서 나 자신이 얼마나 본질적으로 비참한 존재인지를 정확하게 깨닫고 그분 앞에 철저하게 엎드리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고서는 나 스스로는 결코 선하게 살아갈 수 없고 지혜롭게 행할 수 없고 아름답게 살아갈 수 없다라는 그런 사실을 우리가 명확하게 알고 나서 하나님의 다스림 앞에 온전히 나를 내어드리는 것이 바로 겸손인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겸손한 자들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감없이 수납합니다. 기쁨으로 받아들이고 즐거워합니다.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게 되고 그 말씀을 순수하게 따르기를 소망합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 앞에 겸손하게 엎드리고 주의 말씀을 순전하게 또한 순수하게 수납하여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구별하심에 감사하며 구별하신 뜻대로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네 번째 재앙인 파리떼 재앙을 경고하실 때에 바로에게 특별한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22절 말씀을 보시면, 그날에 나는 내 백성이 거주하는 고센 땅을 구별하여 그곳에는 파리가 없게 하리니 이로 말미암아 이 땅에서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네가 알게 될 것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바로 왕이 관심도 갖지 않을 그 히브리 종들과 고센 땅을 굳이 언급하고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 모든 심판과 재앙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의 하나님이 하신 일이라는 것을 명확하게 선포하기 위함입니다. 이 사실을 애굽 사람들이 다 알게 된다면 충격에 빠지게 될 것입니다. 단순히 노예들이 따르는 어떠한 한 신이 아니라 강력한 능력의 신이 바로 그들이 따르는 신들이라는 것을 알게 될 때에 그들은 머릿속이 굉장히 복잡해지게 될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믿고 따르는 하나님이 진짜 하나님이시고 참된 능력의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는 순간 두렵게 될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자신의 백성을 구별하고 보호하고 지켜주심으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나타내고자 하시는 것이지요.
여러분, 이러한 모습은요, 애굽의 재앙이 내린 이후로 처음으로 이스라엘 백성과 애굽 백성이 구별되는 현장입니다. 그들의 상황과 처지가 역전되는 순간입니다. 바로의 왕궁뿐만 아니라 신하들의 집과 애굽 사람들의 모든 집안에 시커먼 파리떼들이 습격하여 그들의 모든 일상과 의식주를 다 뒤흔들어 놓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고센 땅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주 편안하게 일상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지금까지의 재앙들은 구별되지 않았으나 이번 재앙으로 말미암아 확실하게 차이가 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동안 고통 가운데 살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었는데 하나님께서 그 팔을 펴시자 그들에게 평강이 쏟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고센 땅에서 이런 엄청난 현장을 하루하루 목격하며 살아갈 때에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떤 마음이겠습니까? 그렇게 기고만장했던 애굽 사람들이 하나님의 손 아래에서 완전히 통제되는 것을 보면서 그들은 또 하나의 어떤 소망을 가졌을지도 모릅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찬양하기도 하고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높이 올리며 또 그 은혜에 감격하고 감사했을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각자가 서로서로 간증의 주인공이 되어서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선포하고 만나고 모일 때마다 어찌 이러한 일이 일어나겠느냐, 어떻게 이렇게 놀라운 일들이 우리 가운데 일어나겠느냐 하면서 그들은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마음껏 자랑했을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비단 그들의 일뿐만 아니라 오늘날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인 줄로 믿습니다. 죄로 인하여서 우리 가운데 충만하게 쏟아져야 할 진노와 저주에서 우리는 구별되었습니다. 우리가 잘해서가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요, 말로 다 할 수 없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과 그 은혜가 이 모든 형벌의 소나기를 완벽하게 피하게 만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삶이 이미 구별받은, 이미 복을 너무나 많이 받은 은혜의 삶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주 안에서 참된 샬롬을 누리고 하나님께 마음껏 감사하는 복된 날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특별한 구별됨의 은혜를 받는 이들은 어떻게 살아가야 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별하신 특별한 이유가 또 하나 있습니다. 20절 말씀 하반절 말씀을 보시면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을 보내라. 그러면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별하신 이유는 하나님을 섬기고 예배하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은 주의 택한 백성들이 하나님께 예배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왜 원하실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예배가 뭔가 위엄이 있고 장엄하고 화려해서 하나님이 그것을 기대하는 것이 아닙니다. 혹은 하나님의 마음에 뭔가 부족한 마음이 있고 하나님의 마음 한구석에 뭔가 조금 텅 빈 마음이 있어서 내가 좀 이스라엘 백성들의 예배로 내 마음을 좀 채워볼까? 나의 헛헛한 마음들을 그들의 예배를 통해서 내가 조금 누려볼까? 혹은 하나님의 영광이 부족해서 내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드리는 예배 가운데 영광을 받아볼까 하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이미 충만하시고 스스로 만족하시는 하나님께서 이미 자족하시고 이미 충분하시고 이미 영광 가운데 충만하게 계신 하나님께서 그저 그들이 전심을 다해 드리는 예배를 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진짜 하나님은 왜 예배를 받기 원하실까요? 이미 영광이 충만하시고 이미 충족하신, 스스로 만족하시는 그분께서 왜 그 예배를 원하고 계시는 것입니까? 그것은 다름 아니라 우리와 함께하고 싶으시는 하나님의 순수하신 마음이 예배 가운데 있기 때문입니다. 노진준 목사님의 예배 사색이라는 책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예배에서 감동을 경험할 수도 있고 경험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여기에 예배가 있다는 사실은 하나님이 여전히 예배를 통해 우리 가운데 임재하신다는 증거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예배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만나 뵙습니다. 예배 가운데에 우리는 하나님의 얼굴을 보는 것이지요. 찬양과 기도 가운데에, 말씀 가운데에 하나님은 우리와 즐거운 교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감정, 우리의 감동이 있기 이전에 하나님은 먼저 우리의 손을 붙잡고 우리와 대면하기를 원하시는 것이지요. 그러므로 그렇게 하나님을 깊이 만나고 하나님께서 마련해 주신 이 예배의 현장 가운데서 하나님을 마음껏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겸손하게 반응하고 순종하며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구별하시고 구원해 주신 은혜에 날마다 감사하고 감격하며 참된 예배자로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할 때 어떠한 일이 일어납니까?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의 깊이를 더 깊이 누리게 되고 더 깊이 경험하게 되고 하나님을 마음껏 찬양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어떠한 일들이 일어나야, 나에게 어떠한 것들이 일어나야 하나님께 감사하고 그분이 살아계심을 경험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하루가 하나님과 함께 하심 우리가 마음껏 누리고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만나고 그 하나님으로 인해서 살아 역사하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오늘 하루 주의 말씀 안에 깊이 있게 거하시고 하나님을 마음껏 예배하는 복된 하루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택하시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게 하신 은혜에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살리시는 말씀이오니 겸손하게 주의 말씀 앞에 순종하게 하시고 말씀을 즐거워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이 환경과 상황으로 인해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때로 우리의 믿음이 연약할 때마다 주의 말씀이 더 선명하게 임하여서 우리가 온전히 주님 앞에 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